호킴 어딨어?
안녕하세요. HoKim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 마이산에 가고 있습니다. 마이산은 말의 귀의 모양이 닮았다 해서 마이산이라고 불리는데, 비가 오면 그 비경이 아주 끝내준다고 합니다. 마이산 탑사 그리고 정상인 암마이봉까지 해서 오늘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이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이산 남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지금 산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왔었는데 마이산은 오늘 오전에는 비가 안 온다고 하네요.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빨리 올라갔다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탑사까지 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 식당가들은 싹 오픈을 했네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표소.
Nope.
안녕하세요. 얼마죠? 3,000?
6,000원이요, 6,000원.
6?
두 사람?
아, 혼자.
네, 3,000원이요.
예.
사람과의 거리를 2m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표소 성인 3,000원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마이산 입구에서 탑사까지는 거리가 한 2.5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탑사로 가는 길에 이렇게 큰 호수가 있습니다. 네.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던 곳 마이산 호수입니다. 저 멀리 오리배도 있네요.
마이산 호수에서 좀 올라오시다 보면 마이산 도립공원 안내도, 남부 관광 안내소에서 현 위치 여기에 있고요. 돌탑에서 저는 암마이봉 정상을 갔다 원점 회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안 마이산 탑사 CNN 선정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사찰, 마이산 탑사입니다. 지금 탑사에 왔습니다. 정말 웅장하네요. 와, 이 돌탑들이 원래는 100여 개가 넘었었는데 현재는 80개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1880년대 이갑룡 처사께서 혼자 돌탑을 다 쌓으셨다고 합니다. 이 사찰 뒤에는 천지탑이라고 돌탑 중에 가장 높은 돌탑이 있는데, 와, 이 사찰 뒤로 한번 가서 천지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천지탑 앞에 와 있는데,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를 이갑룡 처사님께서 혼자 쌓으셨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여러분, 제가 이갑룡 처사님께서 이 탑을 어떻게 쌓았나 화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남성 한 분, 여성 한 분께 메일로 치킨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천지탑. 기가 엄청 센 마이산. 마이산 탑사에서 기도를 좀 저도 드렸습니다. 기도빨이 아주 최고라고 합니다. 탑사에서 조금 내려오시다 보면 은수사 천왕문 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 계단으로 해서 은수사 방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탑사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다 보면 암마이봉과 숫마이봉 사이에 가운데 은수사가 있습니다. 고려 장수 이성계가 기도를 드리다가 샘물을 마셨는데 은같이 맑다고 하여 은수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멋지네요. 마이산은 가는 곳곳이 다 진짜 예술인 것 같습니다. 은수사 옆 계단으로 쭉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가운데 천왕문이 있습니다. 조선왕조 이성계가 왕이 하늘로 오른다는 뜻으로 이쪽에서 기도도 드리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시면 좌측으로는 암마이봉, 그리고 우측으로는 화엄굴과 숫마이봉인데, 숫마이봉은 경사가 너무 심해서 등산객들이 가질 않는다고 합니다. 자, 암마이봉으로 해서 비가 많이 오기 전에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비가 많이 오면 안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마이산 암마이봉 탐방로는 경사가 심하여 안전이 요구되는 구간입니다.
Nope.
경사가 상당히 심하다고 하네요. 여러분, 진짜 나 살다 살다 이런 경우. 암마이봉 정상 450m 남았는데 지금 와, 출입 금지 알림을 붙여놨습니다. 아까 분명히 매표소에서에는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네. 일로 말고 가는 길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안녕하세요. 마이산
천왕문에서 암마이봉으로 지금 못 가나요? 출입 금지를 박았는데. 그래요? 그럼 아까 매표소에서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그런 걸 붙여 놓으셔야죠. <laughs> 아까, 예, 예.
아, 지금 비가 조금밖에 안 내리는데. 아, 예. 그러니까, 아, 그래도 아까 매표소에서 얘기를 해주셨어야지. 아, 알겠습니다. 하산해야죠, 뭐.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정말 아쉽지만, 아, 그래도 위험하다고 하니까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아까 매표소에서 진작 그런 얘기를 해주셨으면, 아예 처음부터 올라가지 않았을 건데 아쉽네요. 에이그. 아, 안전이 더 우선이니까, 아, 오늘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도, 아, 좀, 아, 아쉽긴 하지만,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지만, 아, 그래도 안전이 최고 우선이니까 하산을 할게요, 여러분. 다음 산행을 더 잘 준비하라고, 하산을 하라고 그렇게 팻말에 붙여 있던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산행 때 더, 멋지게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어떡합니까? 아쉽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할 거고요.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